공격 시간 안 가.
까비! 3점 실패.
아니 아까
지쳤다 저기. 저기 지쳤다. 저기 지쳤다. 서장훈이 늦더라도 뛰라 그러던데. 아이고.
와, 진짜 심하다.
와! 블락입니다. 아주 아주 멋있게.
야, 이런 백파울은 하지 말고.
여기는 되게 뭔가 체계적이네요. 뭔가 체계적이야. 농구. 1번이 되게 진두지휘 잘해. 아이!
귀여워 뭐해?
괜찮으세요? 오. 근데 저 자세에서 어떻게 넣는 거지?
어떻게든 and one 해보려고 진짜
까비!
통해 이제.
진이야! 진이야!
아유.
아이고.
성우 존나 옆으로야.
오, 나이스.
이건 잘함.
응?
웬일로 수비를 했어?
공격에서 체력 안 쓰니까 수비하는 거지.
왜? 아, 집에 가서.
오. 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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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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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파울 그만해.
오늘 내가 볼 때 퇴장자 한 6명 있어.
몇 명 없어 남은 사람이.
<laughs> 제가 어제 퇴장당해서 할 말이 없네요.
아, 너 당했어?
어제 1경기 때 퇴장당했어. 손 넣으면 다 파울 불려가지고. 4쿼터 때 당했어요, 그래도. 저거 서장훈이 하지 말라고 했던 건데.
조심해라, 조심해라.
오.
받으면 안 돼요.
저거 서장훈이 하지 말라고 한 건데. <laughs>
어때 커피 들고
사람 많은 데서 paint zone에서 paint zone 패스하지 말라고.
아유.
오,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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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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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해, 해, 해.
아이고. 이러다 승준이 입수 오는 거 아니에요?
야, 나이스 아웃.
아이고. 성훈이 형 수비가 파울이라고 손 들었는데 안 부네. Shot clock 사이드요.
성훈이 수비는 땡이었는데 완전 빠졌어.
반대, 반대, 반대.
뭐 없긴 해요.
오, 뭐야?
아니, 뭐해, 뭐해.
아깝다.
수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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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해.
그
아, 나 이거 이겨준다 오늘. 이겨줘.
그냥 던져. 아이.
아니 요즘 뭐 저거
뭐야, 나가 나가 나가.
왜?
야, 그런 거 세 개만 더 해.
어, TJ 옛날 그.
장혁.
오.
파울 올려주세요.
형님.
그걸 나이스.
아, 기호 설마.
예!
이러면 할 말 없어. 이런 거 세 개만 하고 집에 가.
넣으면 돼, 넣으면 돼.
너 어차피 근데 지금.
라인 밟았다. 어, 라인 밟았어요. 라인 밟았어요.
네, 2점이요.
뒤에 뒤에 뒤에. 너무 오래 있는데?
야, 좀 빼. <laughs>
은주한테 말려요.
아, 땡값 달달하게 받으시네.
저거 약간 맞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저거?
들어가라.
아, 까비.
아니, 폼 왜 이렇게 죽었어?
가자, 속공. 까비.
아유 씨. 아유 씨.
수비해, 수비해, 수비해.
너무 찍는 줄 알겠다.
아니, 농구 중이라 가지고.
후덕 형이
오.
농구 끝나면은 다시 올리고. 2점이요. 23초야, 23초.
원샷해 원샷.
원샷해.
원샷 하고 하나 넣자.
뭐야?
오, 나이스 패스.
그러니까 빠르네.
근데 팔. 올.
어, TJ.